저번 시즌 카라바오컵 우승과 챔스 진출까지 성공했지만 이삭의 태업 사태가 터지고 결국 리버풀로 이적하면서 득점 페이스도 상당히 좋은 볼테마데와 엘랑가의 위사까지 영입하며 시즌을 맞이한 뉴캐슬 유나이티드. 신입생들은 물론이고 기존 선수들의 오버롤까지 아주 알차게 보강되면서 신상과 현역 위주로 맞춰본 DP 시즌의 최대 수혜팀이라고 꼽히는 현역 뉴캐슬 스쿼드. 톱자리는 미패 없는 위사와 여전히 시즌이 아쉬운 볼테마데를 대신해 정말 쩔 수 없이 데려온 태업남 이사크와 드디어 신규 시즌으로 등장한 머피와 첫 양발 시즌으로 출시된 dp 엘랑가를 양 사이드로 배치. 그리고 이렇다 할 공미 자원이 없지만 빠따와 슈팅력이 상당히 괜찮은 ws 하비반스를 공미로 박아주고 대장은 아니지만 적당히 육각형에 가까운 토날리와 두심 달고 나온 기마랑이스 금카를 투볼란치로 배치. 그리고 삼 조 다리의 신입생 티아우 금카와 소가와 수비력이 맛있게 보강된 dp 조엘린통을 최후방에 박아주면서 사실상 태엄남을 제외하면 미패까지 통일된 올 현역 구성으로도 이젠 충분히 가능해졌고 속력과 골결의 스태미너까지 추가된 현역 팀 컬러의 value까지 타팀에 비해선 꽤나 좋은 편이라 DP 시즌의 최대 수혜 팀답게 항상 아쉽던 윙자리와 삼선의 포백라인까지 밸런스도 상당히 잘 잡힌 만큼 더 이상 비주류 느낌보단 나름의 성능까지 챙기며 신상 위주로 짜본 급여 이백팔십팔 팔백조 현역 뉴캐슬 스쿼드 완성! 스피드가 매번 아쉬웠던 댄번과 셰어를 대신해 현역 뉴캐슬에 새롭게 추가된 삼 조 다리의 이십사 챔스 티아우. 그나마 현역 팀 케미까지 받아주면서 적당하게 쓸만한 속도감과 준수한 수비력을 장착했고 백구십사의 체격이라 약간의 역동작과 확실히 묵직한 맛도 좀 느껴지긴 했지만 에이아이가 아주 좋은 느낌까진 아니어도 들이박는 태클 범위도 상당히 넓었던 만큼 저렴한 가격 대비 대인 수비나 커팅 능력은 준수하게 쓸만했던 모습에 물론 스피드로 찢어버리는 호돈 같은 격수를 막기엔 역시나 다소 빡센 감이 있긴 해도 묵직한 맛이 있어서 그런가 일 대일로 맞대는 경합 상황에서의 몸싸움이나 밀어내는 힘도 꽤나 좋았고 삼 조 다리의 가격대 치곤 높이에서의 강점을 포함해 성능 자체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티아우.
쭈빼기.
그리고 티아우의 짝으론 오히려 센백으로 더 많이 쓰이는 스피드와 수비력이 대폭 보강된 DP 시즌 조엘린통. 건장 체격이라 살짝 묵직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개인적으론 티아우보단 체감적으론 훨씬 괜찮았고 묘하게 멍 때리거나 선수 놓치는 모습도 간간히 나왔던 기존 시즌보다도 반응 속도나 태클해주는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진 느낌에 아주 민첩하고 빠릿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스피드도 눈에 띄게 보강된 만큼 커서 잡고 따라붙어주는 속도감도 제법 빠릿했고 건장 체형이라 대부분의 경합 상황에서도 쉽게 밀리는 편은 아니었던 만큼 원볼란치나 투볼에서의 활약상도 충분히 쓸만해 보이긴 하지만 역시 최후방에서의 퍼포먼스가 단연 만족스러웠던 조엘린통.
그리고 투볼란치의 한자리엔 준대장급 스탯으로 출시된 신상 DP 시즌 토날리. 고유체형이라 역동작도 딱히 느껴지진 않았던 준수한 체감에 커서 잡고 따라붙어주는 스피드도 제법 빠릿했고 피지컬이나 공중볼은 아주 듬직한 편은 아니었지만 인게임에서의 경합 상황이나 몸싸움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던 모습에 확실히 감아차기나 D슈팅의 퍼포먼스는 동일한 강화 등급 기준으로 더블유에스가 좀 더 돋보이는 느낌이 강했고 준대장급 시즌이지만 육십조 원짜리의 가격대치곤 딱히 뭐란 데 없는 전체적으로 육각형의 성능을 보여준 토날리. 그리고 헤더와 수비력이 보강되며 두심까지 추가된 금카로서 본 삼백조대의 DP 시즌 기마랑이스. 확실히 금카라 그런지 드리블 체감이나 조작감 자체는 삐걱대고 둔한 느낌보단 대체로 빠릿한 느낌이 강했고 on the ball 상황에서의 스피드만 따지면 매우 빠르고 민첩한 스타일까지는 아니어도 chaser도 달아주면서 집요하게 붙어주는 커팅 능력이나 활동량이 유독 돋보였던 만큼 약발이 삼인 게 아무래도 좀 거슬리긴 하지만 그렇다고 왼발 패픽이 인게임에서 크게 신경 쓰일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깊숙하게 찔러넣는 패싱 능력과 삼선에서의 수비력만큼은 대체로 깔끔했던 모습. 거기다 금카 기준으로도 겨자맛의 중거리와 슛파워까지 장착했고 자세 잡고 좋은 각에서 때려주는 D슈팅의 위력은 상당히 묵직했던 만큼 삼백조대의 성능값을 기대하기엔 확실히 좀 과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슈팅 쪽의 퍼포먼스는 충분히 좋았던 기마랑이스. 그리고 윙어지만 슈팅력과 스피드 하나 보고 공미로 배치해본 더블유에스 하비반스. 신장이나 몸무게가 줄어든 만큼 살짝 가벼웠던 조작감의 드리블 체감도 상당히 개선된 느낌이었고 어중간한 스탯답게 공미로 쓰기엔 경합이나 피지컬적으로도 좀 아쉬웠던 부분과 타 시즌에 비해 짝발인 것도 거슬리긴 했지만 오히려 빠따나 감아차기 결정력은 눈에 띄게 좋아진 모습이었고 확실히 윙어에서의 활약상이 더 잘 맞는 느낌이긴 해도 중앙에서 슈팅 때리는 맛은 제법 맛돌이였던 하비반스. 그리고 이번 시즌 뉴캐슬로 합류하며 첫 양발로 등장한 DP 시즌 엘랑가. 드리블 터치가 살짝 긴 감이 있긴 해도 체감 자체는 대체로 가볍고 빠릿한 느낌이 강했고 스프린트 드리블을 활용한 박스 안이나 아크서클 근처에서의 가벼운 탈압박 용도나 측면에서 퍼터로 치고 나가는 사이드 플레이와 크로스의 활용도도 인게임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느껴졌고 스탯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지만 준수하게 넣어줬던 양발 슈팅력과 현역 뉴캐슬의 주전급 윙어로도 손색 없을 만큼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준 엘랑가. 그리고 드디어 실사용에 가까운 고버롤 시즌으로 첫 등장한 DP 시즌 제이컵 머피. 하지만 엘랑가나 반스에 비해서도 방향키 드리블을 포함해 개인적으로는 조작감이 살짝 아쉬웠고 직선으로 쏴주는 치달은 나쁘지 않아도 스탯만큼의 폭발력을 기대하기엔 뭔가 좀 부족했던 느낌이 있긴 했지만 정발 배치한 우측에서 올려주는 크로스의 궤적이나 정확도만큼은 대체로 깔끔했던 머피. 칠카로 써보긴 했지만 간혹 메갈이 없는 슈팅을 제외하면 결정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 어느 정도의 빠따맛을 느끼려면 고강은 필수겠지만 꽤나 느낌이 있었던 감아차기의 궤적과 역발 배치로도 충분히 실사용은 가능했지만 개인적으로는 크로스와 cutback각을 살린 우측에서의 활약상이 가장 좋았던 머피. 그리고 미패 없는 위사와 볼테마데의 부재로 정말 쩔 수 없이 박아본 태엄남 이십오 토츠 이사크. 백구십 대 발음 특유의 묵직한 맛이 있긴 해도 신장 대비 조작감이나 드리블 체감은 상당히 쓸만했고 스피드가 아주 빠릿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열린 공간에서 치고 나가는 속도감도 준수했던 모습에 한두 번 버텨주긴 해도 부딪힐 때 나오는 휘청이는 모션이나 몸싸움도 기대했던 것에 비해선 살짝 아쉬웠지만 톱에서 썼을 때의 정적인 모습보단 적극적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나 돌아뛰어주는 모습도 적지 않게 나왔고 포처까지 추가된 만큼 패스 주고 중앙으로 냅다 뛰어주는 번득이는 침투력과 off the ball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에 더해
뚝배기.
높이에서의 경합이나 헤더의 묵직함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뚝배기로도 곧잘 넣어주긴 했던 이삭. 무엇보다 양발로 때려주는 D슈팅이나 감아차기의 결정력도 은카치곤 상당히 좋았던 만큼 확실히 DP 시즌들이 대폭 추가되면서 전 포지션들의 depth나 value까지 눈에 띄게 보강된 느낌이 강했고 현 가격대가 물론 과하게 비싼 감이 있긴 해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법한 현역 팀 컬러에 더해 성능과 미패까지 챙기며 더 이상 비주류 느낌이 아닌 실사용 그 이상으로도 꽤나 만족스러웠던 스쿼드. 현역 뉴캐슬 스쿼드.